우즈베키스탄을 알리고 소개하는 TV 우즈베키스탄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우즈베키스탄의 기차 여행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에는 침대 기차가 없죠? 있나요? 저는 타본 적이 없어가지고. 우즈베키스탄에는 지금 고속열차 아프라시압이 생기기 전에는 샤르크라고 하는 기차가 제일 좋은 기차였어요. 침대 기차인데, 러시아 횡단열차 가끔씩 TV에서 보면 좁은 복도를 두고 방들이 나눠져 있는 그런 거 보셨죠? 그 우즈베키스탄의 샤르크라고 하는 기차는 한쪽 편에 복도를 두고 이렇게 방들로 나눠져 있는 그런 외관의 형태를 취하고 있는 기차를 우리가 샤르크라고 하는데, 이 샤르크는 영어의 샤크가 아니고 우즈벡어로 동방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기차표를 끊을 때 아프라시압을 끊을 거냐 샤르크를 끊을 거냐. 당연히 이제 아프라시압 같은 경우는 타슈켄트에서 사마르칸트까지 가는 동안에 지작에서 한번 정차를 하고 바로 가요. 2시간 정도면 299km 되는 타슈켄트 사마르칸트를 주파를 하죠. 근데 샤르크 같은 경우는 보통 밤열차, 완행열차 같은 건데 타슈켄트에서 저녁 9시에 출발을 해요. 낮에 출발하는 기차도 있긴 해요. 근데 낮에 출발하는 기차들은 보통 이제 침대 기차가 아니고 새마을호 비슷한 그런 기차인데, 거기도 이제 좌석이 일반 우리나라 기차의 좌석 배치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방을 만들어 가지고 그 방마다 6개의 좌석을 마주보게 배치하는 경우도 있고, 밤에 이제 보통 다니는 샤르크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모든 역을 다 서요. 이게 왜 그러냐면 밤에는 이제 화물열차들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 기차가 굉장히 느리게 가요. 그리고 많은 역에서 또 정차도 하고, 그래서 보통 타슈켄트에서 저녁 9시 기차를 타면 사마르칸트를 지나서 부하라까지 가게 되면 부하라에서 한 새벽 6시에 도착을 하거든요. 반대로 이제 부하라에서 보통 저녁 9시나 10시에 기차를 타면 타슈켄트에 오면 한 새벽 5시 정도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 이제 아프라시압은 이제 최근에 많이 타니까, 예전에 나바이나 부하라 지역에 일을 할 때 비행기가 없는 날에는 그 샤르크 침대 열차를 타고 많이 다녔거든요. 보통 이제 그 기차를 탈 때는 처음에는 이제 돈을 좀 아끼겠다고 4인 1실, 그러니까 2층 침대 2개를 놓아둔 꾸빼라고 하거든요. 그 4인 1실짜리 그 침대를 이제 예약을 해서 가게 되면 이제 보통 이제 젊은 남자들을 2층에다 배치를 하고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1층에 아래 침대에 이제 묵게 되고 그런 식으로 가는데, 나중에는 이제 그 힘들어서 기차도 많이, 많이 덜컹거리고 혹시 2층에서 누워 자다가 떨어질까봐 겁도 나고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2인 1실, 2인 1실 같은 경우는 룩스라 그러거든요. 룩스. 그거는 바로 이제 침대에 걸터 앉을 수도 있고 누워 잘 수도 있고, 이제 보통 2인 1실이다 보니까 룸메이트가 생기잖아요. 룸메이트가. 당연히 이제 기차 배정을 할 때 2인 1실 같은 경우는 남자 남자, 여자 여자 이렇게 배치를 해줘요. 그래서 기차 타고 가면서 거기에서 보통 저는 이제 외국 사람도 만나고 외국 엔지니어도 만나고 또 이제 우즈벡 의사도 만나고 뭐 여러 사람들을 만나서 이제 가면서 밤새도록 얘기를 해요. 얘기를 하면서 재밌게 갈 수 있는 그런, 저는 이제 언어가 되니까, 언어가 안 되면 좀 재미없겠죠. 한 번은 이제 2인실을 예약하고 타슈켄트에서 부하라로 가는데 제 옆에 제 룸메이트가 아주머니였어요. 연배가 저보다 한 너댓 살 많은 아주머니였는데 그 타슈켄트 뭐 교향악단 같은 데 있는 지휘자였더라고요. 뭐 연세도 있으시고 하니까 뭐 그냥 처음에 같이 앉았다가 나중에 이제 누가 좀 부탁을 해가지고 방을 바꾸면서 이제 그 아주머니 이제 다른 실로 가고 아마 배치가 잘못된 게 아닐까. 저는 이제 어떤 아저씨랑 같이 또 갔죠. 가면서 이제 제가 기억에 남는 게 우즈베키스탄 한의사 분하고 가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부하라에서 오신 한의사 분이신데 자기가 이제 중국에서 그 한의학 침 놓고 뭐 그런 걸 배웠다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한참 하시다가 저보고 결혼을 왜 안 했냐, 나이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 생각이 없다 그랬더니 그 양반이 저한테 하는 얘기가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게, 잘했다, 잘 선택한 거다. <laughs> 그 양반 말 그대로 전하면 와이프가 하나면 문제가 하나고 와이프가 둘이면 문제가 두 개다. 와이프가 없으면 문제도 없다. <laughs> 그래서 이거 진리라고, 그 말이 진리인 것 같다고 그러면서 이제 웃으면서 갔던 기억이 나는데, 쿠페를 제가 타고 다닐 때 처음에 4인 1실 재밌었어요. 쿠페는 남녀 구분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이제 내 맞은편에 젊은 아가씨가 타기도 하고 같이 이야기도 하고, 한 번 이제 재미있었던 적이 <laughs> 약간 사고인데, 부하라에서 이제 타슈켄트로 오는 밤기차를 탔어요. 탔는데 아래층에 학부형 두 분이 타고, 그 어머니라 그래도 저보다 젊죠, 다. 저보다 어린 아주머니 두 분이 이제 타슈켄트 일부러 간다고 타고, 할아버지 한 분이 이제 2층에 여기 타시고, 제가 이제 이쪽에 타고, 네 명이 이제 그렇게 가게 됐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그 기차 타러 가다 보면, 물론 아프라시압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은데, 샤르크 밤기차 타는 사람들은 뭐 봉지를 잔뜩 들고 들어가요. 마실 물하고 음식들하고, 기차 안에서는 이제 비용이 비싸니까 잔뜩 빵하고 이런 거 막 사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가다가 배고프면 먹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날 그 기차를 탔더니 뭘 잔뜩 갖고 왔더라고요. 보니까 보드카하고 뭐 술안주 할까 하고 이렇게 가져왔어요. 그래서 제가 2층에 이렇게 있는데 뭐 하냐 그래서 그냥 뭐 일 보고 가는 길이다 그랬더니 내려와서 보드카 같이 마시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뭐 젊은 아주머니 두 분이 이제 뭐 그러니까 좋다 그러면 그 내려가 가지고 그 사마르칸트 가기 전에 벌써 이제 한 병을 다 마셨어요. 보드카 한 병을 셋이서 다 마시고 얼굴 시뻘게 가지고 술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이 기차가 서면 역무원은 아닌 것 같아요. 경찰 같더라고요. 이렇게 막 제복 입고 지나가는데 막 불러요. 이렇게 불러서 술 한 병 사다 달라고. <laughs> 그랬더니 그 경찰이 술을 타왔어요. 그래서 또 거기서 또 술 마시면서 타슈켄트까지 오고, 타슈켄트 도착했더니 그냥 1층 침대에 다 떡이 돼가지고 누워 있더라고요. 저도 기억도 안 나고 뭐 그런 재밌는 일도 있었고, 기회가 된다 그러면 타슈켄트에서 히바까지 아마 한 24시간 걸릴 거예요. 그까지 가려면 우르겐치 히바까지. 보통 이제 타슈켄트에서 뭐 짧게 관광 오신 분들은 비행기를 타고 부하라 가서 또는 히바 가서 보고 차량이나 아니면은 뭐 비행기로 이동을 하는데, 이제 좀 시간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 24시간 샤르크를 타고 타슈켄트에서 히바까지 한번 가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이왕이면 2인실보다 4인실이 좀 불편하긴 한데 더 재밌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거 타고 다니면서, 저도 이제 부모님이 우즈베키스탄에 오셨을 때 조카랑 넷이서 이제 가는데 룩스를 방 두 개를 빌려 가지고 이제 부모님들은 한국에서는 이런 침대 기차를 경험해 볼 기회가 없으니까 부하라까지 가는 밤 기차를 타고 같이 가서 뭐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우즈베키스탄에 가시면 보통 이제 뭐 짧게 시간을 아낀다고 그 아프라시압을 타고 부하라 사마르칸트를 다녀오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한데, 약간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 그러면 샤르크 침대 기차를 타고 여행을 해보시는 것도 나름 괜찮은 추억일 거예요. 한 가지 주의사항은 쿠페 같은 경우나 뭐 마찬가지예요. 2인실 같은 경우는 보통 남자들끼리 타니까 그냥 뭐 거기에서 보통 옷을 갈아입거든요. 잠을 자려면 반바지라든가 뭐 추리닝이든 보통 그렇게 갈아입는데, 4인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인 룰이 있어요. 룰이. 보통 이제 여자분이 타거나 아주머니가 타거나 이렇게 하면 남자들이 있으면 그냥 옷 갈아입어도 돼요. 그냥 별 문제가 안 되는데, 만약에 여자분이 타고 있다 그러면 내가 알아서 자리를 좀 비켜줘야 돼요. 옷 갈아입으실 거냐 그래 물어보면 그러면 나갔다 올게. 그래서 나가서 한 5분이나 정도 시간을 기다렸다가 다시 돌아오고, 마찬가지로 이제 내가 옷을 갈아입어야 될 때도 이제 부탁을 해서 잠깐 자리 비워 달라고 해서 이제 나가시면 그렇게 옷을 갈아입고, 그리고 침대 시트나 베개나 이런 것들은 다 비닐에 포장된 거 깨끗한 걸 줘요. 깨끗한 걸 주니까 그걸로 해서 시트 깔고 이불 덮고 뭐 이렇게 가고, 여름에 조금 덥긴 해요. 여름에는 에어컨이 이렇게 제대로 작동을 안 하니까 조금 더웠다는 기억이 나고, 겨울에는 뭐 그렇게 많이 춥지는 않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따뜻하고 이렇게 안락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우즈베키스탄에 가시면 침대 기차를 타시고 여행을 한번 해보시기를. 시베리아 횡단열차 꿈이잖아요. 그거 한번 타보는 게. 근데 뭐 비슷해요, 기차가. 달리는 동안에는 뭐 다 들판이니까 거기를 뭐 시베리아라고 하든 아니면 우즈베키스탄이든 별 차이는 없으니까 기차 여행 즐겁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